엄마, 엄마 어디셔?
어, 어. 엄마 말해가네.
아, 마을회관이야?
응,
응. 엄마 어저께 오빠가 샐러드 15개 갖다 줬어.
응.
근데 유통기한이 어저께까지야.
또 언제 다 먹어? 응.
그래서 어저께 새벽 3시까지 먹었지. 오늘.
아이고, 참.
그래가지고, 아, 아침에 엄마 배탈 나가지고, 아우, 나 설사하고 막 난리도 아니었잖아. 아우.
그러니까, 맨날 그렇게 많이 먹어. 한 개만 먹고 두 개는 먹고 나눴지. 아침에.
아유, 요즘 여름이라 유통기한 지나면 엄마, 그, 저기 뭐야. 유통기한 지나면 식중독 걸리잖아. 코로나 걸리기 전에 식중독 걸리면 어떡해.
아유,
응.
많이 먹어도 그렇게 되잖아.
아유, 엄마. 오빠 이렇게 유통기한이 딱 어저께까지 이거를 밤 11시 반에 갖다 주면 나보고 그거를 새벽 3시까지 15개를 다 먹고 자라는 거지, 그거.
아니, 그다음 한 3일 지내도 괜찮아.
왜? 식중독 걸리면 어떡하라고.
<laughs> 아이고, 니 그 많이 먹어 걸리나, 그래, 걸리나, 마찬가지다.
아, 나.